안녕하세요. 거꾸로 수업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화기관의 생김새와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영상을 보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나무기가 등장하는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본 동영상에서 나무기는 과자를 먹었습니다. 우리는 왜 과자나 밥 같은 것을 먹을까요? 예, 효정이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가 먹은 음식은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해서 나갈까요? 우리가 섭취한 음식이 소변과 대변의 형태로 나가게 되는데 어떻게 나가는지 그 과정을 오늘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관찰 10쪽에 그 붙임 딱지를 붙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몸이 있는데 먼저 음식이 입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음식이 지나는 길이 식도입니다. 처음 음식이 지나는 길이 식도. 그리고 식도를 지나 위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진을 불러올게요. 예, 위와 연결된 작은 창자. 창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위가 만나는 곳이 바로 작은 창자고요. 그 다음에 작은 창자를 지나 여기 큰 창자로 음식물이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창자와 큰 창자까지 흐른 음식은 마지막에 항문을 통해서 대변의 형태로 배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식도, 위, 작은 창자, 큰 창자를 지나 마지막에 항문으로 배출되게 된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몸속 기관이 소화기관입니다. 소화기관에는 이처럼 식도, 두 번째 위, 세 번째 작은 창자, 그리고 네 번째 큰 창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찌꺼기를 배출하는 항문까지 소화기관입니다. 소화기관에 속하진 않지만 소화를 도와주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등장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기 추가됐죠? 네, 간입니다. 간. 그리고 등장하는 것이 간과 더불어, 예, 조금 더 키워볼게요. 이 부분이 좀 추가가 됐네요. 이거는 쓸개라고 합니다. 간과 쓸개는 소화기관은 아니지만 소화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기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핵심 개념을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소화라는 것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음식물을 잘게 쪼개고 우리 몸에 흡수될 수 있도록 분해하는 과정입니다. 쪼개고 분해하는 과정을 소화라고 하고, 그럼 소화기관은 무엇이냐? 소화기관이란 몸속에 들어온 음식물을 소화시키는데 관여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자, 그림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험관찰 11쪽 사진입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소화기관은 첫 번째 입, 그 다음에 식도, 예, 그 다음에 작은 창자, 그리고 작은 창자 다음으로 가는 곳이 큰 창자, 큰 창자, 큰 창자에서 우리 몸 밖으로 나오는 부분이 항문이죠. 예, 이것이 소화기관이고, 지금 이 학생이 샌드위치를 먹고 있죠. 이 샌드위치가 입에서부터 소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물이 입에서 잘게 부서지고 침하고 만나서 더 부드럽게 됩니다. 그리고 혀가 이리저리 음식물을 섞죠. 그리고 음식물은 식도와를 지나서 여기 위에 보관이 되겠습니다. 위에서 보관이 돼서 작은 창자를 지나 큰 창자로 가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아까 그림에 여기 간이 있죠. 간이 붙어 있는 곳이 여기 쓸개입니다. 쓸개.
간과 쓸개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간은 소화를 돕는 액체를 만듭니다. 간에서 액체를 만드는데 그것이 바로 쓸개즙이 만들어집니다. 쓸개즙은 간에서 만들어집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근데 그 쓸개즙은 쓸개에 저장이 되었다가 작은 창자의 한 부분인 12지장, 말이 좀 어렵죠. 12지장으로 나와서 작은 창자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쓸개즙은 간에서 만들어지는데 쓸개에 보관이 되고 나오는 곳은 12지장이다. 12지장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간과 쓸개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쓸개는 작은 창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깜짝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물이 잘게 부서지거나 분해되는 과정은 무엇입니까? 네, 소화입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음식물이 소화되어서 배출되는 과정을 말해봅시다. 제일 먼저 우리 몸 어디로 들어옵니까? 예, 입으로 들어와서 다음으로 식도를 타고 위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위에 내려온 음식물은 작은 창자를 지나서 큰 창자로 가게 되고, 큰 창자에서 우리 몸 밖으로 빼주는 기관이 어딥니까? 예, 항문을 통해 배설을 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제. 소화를 돕는 기관은 어딥니까? 두 군데입니다. 예, 간과 쓸개가 소화를 돕는 기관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학교에서 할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먹은 음식물이 소화되는 과정을 실험 관찰 10쪽과 11쪽을 친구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합니다. 두 번째, 내가 어떤 한 종류의 음식물, 아까 나무기처럼 뭐 과자가 돼도 좋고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뭐 주스가 돼도 좋습니다. 내가 어떤 음식물이라고 상상을 해봐서 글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학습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몸속 뼈와 근육의 생김새를 배웠는데요. 오늘은 소화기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럼 소화기관의 생김새 및 하는 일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보겠습니다.